우리는 기도하면 상황이 바뀔 것이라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기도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의 여정을 걷다 보면 기도하고 있는데도 아무런 달라지지 않는 그런 시간이 찾아옵니다. 병은 그대로 있고 문제는 풀리지 않으며 상황은 오히려 더 조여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마음 깊은 곳에 질문 하나가 떠오르게 되는데, 기도하고 있는데 왜 여전히 힘든가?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십이 장은 바로 이 질문 한가운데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기도가 멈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가 이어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속에서 믿음은 그렇다면 사라진 것일까? 아니면 다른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인가? 오늘 본문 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여기서 손을 들다는 표현은 에페바렌 타스 케이라스란 뜻입니다. 이 말은 그저 위협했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폭력을 행사하며 억압적으로 개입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행동이 우발적인 분노의 표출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표현은 목적과 계산을 지닌 권력의 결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권력은 감정을 움직이기보다 항상 의도를 가지고 방향을 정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이 상황의 원인을 교회 안에서 찾지 않습니다. 교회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이라고 설명도 없고 신앙이 약해졌다는 평가도, 그리고 기도가 부족했다는 지적도 없습니다. 상황은 교회의 선택과 상관없이 외부로부터 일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든 이유는 상황이 갑자기 시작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왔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조심히 살아왔음에도 특별히 잘못한 것이 없어 보이는데도 어느 날 설명이 없이 내 삶을 향해 손이 들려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이유를 찾기 위해 정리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전에 우리 마음 가운데는 먼저 두려움과 무력감 앞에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점에서 믿음은 아직 우리에게 무언가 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해결책을 내놓으라고 재촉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질문 앞에 우리의 발걸음이 멈추게 됩니다. 과연 이 상황 앞에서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붙든다는 것은 상황을 통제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문제를 즉시 해결하는 힘도 아닙니다. 무언가를 붙든다는 것은 내가 선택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놓지 않겠다라는 그 태도입니다. 현실이 흔들릴 때도 마음의 기준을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는 선택, 권력이 손을 들 때, 상황이 우리를 위협할 때 믿음은 그 순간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내가 어디를 향해 서 있는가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이 방향성을 믿음의 본질로 우리 앞에 내어놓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오늘 이 본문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왜 하필 야고보였는지, 왜 하필 이 시점이었는지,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 죽음을 맞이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기도했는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마지막 순간에 어떤 고백을 했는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다만 성경은 이 죽음을 해석하지도 않고 변호하지도 않고 그저 그 사실 하나를 담담하게 우리 앞에 이렇게 내어놓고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읽을 때 제 마음이, 우리 마음이 쉽게 정리되지 않습니다. 믿음이 먼저 생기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반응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장면은 성도가 맞이하고 싶지 않은 현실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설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왜 이런 일이 허락되었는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풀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은 이 모든 일을 이해하게 만드는 믿음을 가르치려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믿음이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는지를 우리에게 조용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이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 초대교회의 중요한 지도자였습니다. 주님과 함께 길을 걸었고 교회의 시작을 몸으로 살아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구출되지 않았습니다. 설명도 남기지 않은 채 칼에, 주, 칼에 죽임을 당합니다. 오늘 이 장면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묻게 되는 것은 왜 하나님은 막지 않으셨는가? 그러나 성경은 이 질문에 답하지 않습니다. 설명을 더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고 그 자리에 서게 합니다. 믿음은 모든 죽음을 막아내는 힘이 아니라는 사실 앞에 우리를 멈춰서게 합니다. 믿음은 고통을 제거하는 능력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지 않는 태도임을 오늘 이 장면이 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붙든다는 것은 모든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신앙이 아닙니다. 붙든다는 것은 이해되지 않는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설명이 없어도, 납득이 되지 않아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려놓지 않겠다는 결정입니다. 야곱의 죽음 앞에서 교회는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고 오늘 이 죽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설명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질문을 품은 채로 머물렀고 이해하지 못한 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리가 붙듦의 자리, 그리고 성숙의 자리, 깊어지는 자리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오늘 이 삼 절의 문장 앞에서 상황이 멈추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야고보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고 기도가 시작되었다고 해서 이 모든 상황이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은 베드로도, 오늘 헬라어 표현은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갔다는 정도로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상황이 한 단계 더 악화되고 더 깊어졌음을 나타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이 우리 삶의 현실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기도했는데도 문제가 정리되지 않고 한 고비를 넘겼다 생각했는데 또 다른 어려움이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믿음이 시험받는 순간을 위기가 처음 시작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른 지점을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더 크게 흔들리는 순간은 상황이 끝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기도했는데도 문제가 이어지는 그때, 오늘 사 절에서 성경은 한 가지 더 배경을 덧붙이죠. 사 절 하반절에 보시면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이 절기가 종교적 열기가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이 무교절입니다. 헤롯은 그 분위기를 이용합니다. 폭력을 종교의 이름으로 감싸고 사람들의 환심과 명분을 함께 붙잡습니다. 겉모습은 더 그럴듯해 보입니다. 행동은 더 노골적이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정당성이, 그 행동이 옳은지 그른지 논쟁하지 않습니다. 대신 다시 한번 교회 향한, 교회의 방향을 묻습니다. 상황이 어디까지 가느냐가 아니라 교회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를 묻습니다.
이때 붙드는 것, 상황이 더 나빠지지 않기를 바라는 그 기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것은 기도했는데도 상황이 더 조여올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바꾸지 않는 기다림입니다. 결과를 앞당기려는 조급함이 아니라 자리를 지키는 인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을 붙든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없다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붙든다는 것은 도망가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믿음은 상황이 좋아질 때 하나님을 붙드는 태도가 아닙니다. 믿음은 상황이 이해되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워질 때에도 하나님을 향해 서 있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리가 그 붙듦이 가장 현실적으로 요구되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오늘 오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오늘 이 본문 오 절은요, 아무런 설명도 또한 붙이지 않습니다. 기도가 시작되었는지, 교회가 어떤 결단을 했는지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저 한 가지 사실만 놓아둡니다. 베드로가 여전히 감옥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한 문장 우리의 마음을 가장 불편하게 만듭니다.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교회는 분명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감옥은 열리지 않았고 쇠사슬은 풀리지 않았으며 베드로의 삶의 자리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 장면을 서둘러 넘어가지 않습니다. 기도했으니 이제 달라질 것이라고 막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가 시작된 바로 그 순간에 현실이 여전히 그대로임을 함께 기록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 장면을 일부러 남겨둡니다. 기도는 곧바로 현실을 바꾸는 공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조용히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기도는 문제를 지워버리는 말도 아니고 불편한 현실을 덮는 태도도 아닙니다. 기도는 현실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해 서 있겠다고 다시 방향을 정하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붙든다는 것은 현실을 부정하는 신앙이 아니라 감옥을 감옥이 아니라고 말하는 태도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붙든다는 것은 감옥이 여전히 감옥임을 인정하면서도 마음의 중심을 그곳에 두지 않겠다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장면을 한 구절 앞에 함께 증언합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있고 교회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둘 사이의 긴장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설명으로 이해시키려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에 그 긴장 속에 우리도 함께 서 있게 만듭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현실이 사라질 때 드러나는 거 아닙니다. 믿음은 현실이 그대로 있을 때 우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 기도는 현실이 사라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놓지 않겠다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가 붙듦이 가장 깊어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본문 오 절의 중심에는 짧지만 무게 있는 한 문장이 놓여 있습니다. 제가 원어로 읽어드리면 προσευχὴ ἐν γινόμενη ὑπὸ τῆς ἐκκλησίας πρὸς τὸν Θεόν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직역하면 교회로부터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계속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문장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모든 상황을 한 번에 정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은 채 교회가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지만 기록합니다. 야고보의 죽음이 이 본문 안에서 설명되지 않습니다. 베드로의 감옥도 헤롯의 폭력도 이 본문 안에서 직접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그 모든 상황 한가운데서 교회가 무엇을 붙들고 있었는지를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줍니다. 성경은 기도의 내용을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얼마나 길게 기도했는지, 얼마나 간절했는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먼저 밝히는 것은 기도의 형식도 기도의 결과도 아니라 기도의 방향입니다. 교회의 기도는 사람을 향하지 않습니다. 권력자를 설득하려 하지도 않았고 상황을 붙들고 씨름하는 데 머물지도 않았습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을 향해 서 있었습니다.
기도의 본질은 말씀의 양, 말의 양에 있지 않습니다. 표현의 능숙함에 있지 않습니다. 기도의 본질은 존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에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기도가 계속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한 번 드려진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순간에 절박한 외침으로 끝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는 동안에도, 감옥의 문이 굳게 닫혀있는 시간 속에서도 기도는 멈추지 않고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기도에는 조급함이 없었습니다. 결과를 앞당기려는 초조함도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자리를 지키는 인내가 있습니다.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바꾸지 않겠다는 태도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여전히 감옥에 있었고 상황은 아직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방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방향이 기도라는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바로 그 자리에서 분명해집니다. 상황이 바뀌었느냐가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어디를 향해 서 있었느냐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붙들어야 할 자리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설명이 없어도, 변화가 아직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놓지 않는 자리, 그 자리가 믿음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은 상황이 좋아지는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야고보가 죽임을 당했고 베드로가 여전히 감옥에 있고 문제는 그 자리에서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시간을 믿음이 사라진 시간으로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 시간으로 증언합니다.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교회가 상황을 붙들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향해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 방향이 기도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 표어가 말씀에 뿌리 내리라는 표어입니다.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모든 질문에 답을 얻었다, 그 뜻이 아닙니다. 상황이 설명되었다, 그 의미도 아닙니다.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설명이 없어도 자리를 떠나지 않겠다라는 선택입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어도 말씀 앞에, 말씀 아래 머물겠다는 태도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의 이 교회의 모습은 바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 교회를 흔들었지만 교회는 말씀과 하나님을 향해 더 깊이 뿌리 내렸습니다. 그래서 떠나지 않았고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머물렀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에 뿌리 내린다는 것은 믿음이 강해졌다라는 선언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상황을 바꾸는 힘이 있기 전에 말씀 안에 머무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태도가 기도로 드러날 때 우리는 그, 그것을 붙듦, 하나님을 붙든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선택의 방향에 더 깊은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드는 것 같지만 실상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뿌리를 내리는 것 같지만 실상 먼저 우리를 붙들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단은 우리의 의지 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의 상황은 여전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말씀에 뿌리 내리겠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서겠습니다. 설명이 없어도 말씀 아래 머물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기도하고 있어도 여전히 감옥 같은 현실이 남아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종종 상황이 나아질 때에야 믿음이 살아있다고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은 결과가 아니라 방향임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무엇이 달라졌느냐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어디를 향해 서 있는가가 믿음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주님, 설명이 없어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바꾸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붙들지 않게 하시고 상황에 매달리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을 향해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기도를 하나의 방법으로 사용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기도 안에 머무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뿌리 내린 교회가 되어 바람이 불어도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어도 말씀 아래에 머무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붙드는 것 같지만 실상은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서 있는 것 같지만 먼저 우리를 향해 손 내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결단을 우리의 의지에 맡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위에 올려놓게 하시며 붙들게 하시는 은혜로 붙들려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리고 다가올 날들 속에서도 말씀에 뿌리 내리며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지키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붙듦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